Hi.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제가 아주 오랜만에 동구 V앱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제가 <laughs> 맨날 주황색 옷을 입는 건 아니고요. 올해 이제 여름 돼가지고 오늘 처음 입었거든요. 어떻게 또 이렇게 주황색 옷을 입은 날에 V앱을 하게 됐네요. 안녕하세요. 얼굴이 제가 여름이라서 안 타려고 선크림을 이쁘게 바르고 왔습니다. 기타 연습 요즘 맞아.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기타를 샀어요. 원래 예전부터 살라 그랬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clears throat> 사게 됐는데, 제가 기타를 한 거의 제대로 이렇게 다시 잡아본 적이 한 7년? 한 6, 7년 가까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기타를 잡으니까 진짜 못 치겠더라고요. 요즘 맨날 연습실에서 기타를 치고 있긴 한데 어렵네요. 제가 아주 짧게 영상을 올렸잖아요. 아직 짧게밖에 안 돼서 오랜만에 지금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지금 손에 안 보이나? 물집 생겼는데 안 보이네. 열심히 한 흔적을 보여주고 싶은데 안 보이네. 저는 오늘 연습이 있어서 좀 일찍 와가지고 V앱을 잠깐 켰습니다.
V앱을 하고 밥을 먹고 연습을 갈 거예요. 제가 인스타를 만들었잖아요. 제가 평소에 사진을 그렇게 막 엄청 막 자주 많이 찍고 막 그러진 않는데 인스타를 만들고 나니까 사진을 좀 많이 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웬만하면은 그래도 1일 1 업로드를 하려고 노력 중인데 사진이 많이 없어서 많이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빠는 사랑니 빼봤나요? 아니요, 저는 사랑니 4개가 그대로 다 있어요. 인스타, 아 맞아. 저 이번에 인스타를 만들고 인스타 스토리를 올리는 방법을 처음 알았어요. 사미가 알려줘가지고. 맞아, 요즘 승준이가, 사미가 지훈이가 한참 피규어에 빠졌었잖아요. 요즘은 지훈이가 안 그러더니 서함이가 <laughs> 향수에 빠져가지고 요즘 아주 향수 콜렉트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아까 저한테 향수 사러 가자 그러더라고요. 그죠, 비싼 취미죠. <laughs> 브이앱에서 자랑했대. 저는 뭐 빠진 거 없냐고요? 저는 기타. 아니, 기타를 제가 다시 쳐보고 싶었는데 뭔가 좀 마음 먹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기타를 근데 또 사고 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오랜만에 치니까.
얼굴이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저 사실 오늘 잠을 좀 못 잤어요. 잠을 잘 자는데 원래 오늘 자다가 새벽에 갑자기 잠이 깨가지고 그 뒤로 못 잤어요. 조금 피곤해 보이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럼 치는 거를 보고 싶다고요? 저 드럼은 조금 소질이 없습니다. 예전에 안 그래도 <clears throat> 이제 기타 치면서 기타를 치면 이제 밴드를 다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드럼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되게 남자답고 막 그래가지고 드럼을 쳐보고 싶었는데 저는 처음에 드럼을 이렇게 치잖아요. 저는 드럼을 양손으로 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양손이랑 양발을 다 써야 되더라고요. 너무 어려워. 이게 양손이랑 양발이 다 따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모르신 분들 계실걸요? 멀티가 안 돼. 저 일렉 기타는 일단 통기타를 좀 치다가 일렉 기타를 계속 소리, 저희 연습실인데 직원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느라. 내일 쉬는 날인데 크나큰도 쉬나요? 저희는 쉬는 날이 딱히 없죠. 저희는 아마 내일도 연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구 또 살 빠졌어요. 저는 사실 제가 투어 갔다 와가지고 살이 조금 쪘어요. 그래가지고 갔다 와서 살이 좀 찐 것 같아서 살을 조금 뺐죠. 빼고 있어요 지금. 근데 저는 다이어트를 힘들게 엄청 열심히 하진 않아서 잘 먹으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약간 <clears throat> 저랑 서함이는 투어 갔다 오면 살찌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먹어가지고.
여름이고 날씨도 좋고 해서 화사한 오렌지 티를 입어봤습니다. 지금은 찐 건 아니고 쪘다 빠졌죠. 여러분 근데 날씨가 너무 덥지 않나요? 낮에 나갔다가 진짜 땀 뻘뻘 뻘뻘 흘리고 돌아왔어요. 아니 아직 이제 6월 이제 5일인데 벌써 완전 한여름 같은 날씨라서 저희 부모님은 지금 대구에 계시는데 대구는 거의 완전 완전 한여름이더라고요. 그쵸? 대구 분들 계시죠? 저도 요즘 거의 실내에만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 못 돌아다니겠어요. 대구 36도. 그쵸, 대프리카죠. 여름에 저는 좀 피부가 타긴 하는데 전 또 그렇게 저는 약간 까맣게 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약간 빨갛게 탔다가 금방 돌아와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항상 나갈 때 선크림을 야무지게 바르고 나가서 잘 타지 않습니다. 오늘은 뭐 했냐고요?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날씨가 좋아서 산책도 좀 하고 기타도 좀 치고 연습 가기 전에 잠깐 V앱 하러 왔다가 이제 밥 먹고 연습하러 가야죠. 여기 자꾸 기울어지네? 잠시만요. 됐다. 보통 몇 시까지 연습해요? 저희는 막 연습하는 시간도 항상 다르고 딱히 정해놓고 하진 않고 그래서 열심히 땀을 쫙 뺄 만큼 한답니다. 아, 컴백 때 너무 더워서 어떡하지? 벌써 걱정이다. 아, 그쵸.
벌써 너무 더워가지고. 스포는 전 못하죠. 저는 할 수 없어요. 전 간이 작아서 할 수가 없어요. 요즘 뭐 보는 거, 아, 저 요즘 보는 드라마가 있어요. 지금 끝난 드라마인데 닥터 프리즈너라고 아시나요? 약간 감옥 그런 얘긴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남궁민 선배님이 나오시는데 주연으로 엄청 재밌어요. 요즘 제가 드라마를 잘 안 보다가 갑자기 드라마를 그걸 어떻게 1편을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다 보고 있는데 꿀잼입니다. 무서운 건 아닌데 제가 또 워낙 겁이 없어가지고 <laughs> 무섭진 않습니다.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연기하면 무슨 캐릭터 하고 싶냐고요? 안 그래도 예전에 누가 팅커벨 분이 저한테 물어보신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랬었어요. 약간 좀 속된 말로 좀 재수 없는 그런 좀 부잣집 아들 같은, 네, 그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고 예전에 얘기했었는데 그냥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건 아니고 그냥 해보고 싶은 거죠. 사극에서 무사 역할. <laughs> 부잣집 도련님. 방금 들어왔는데 오늘도 주황색이야. 오늘도라뇨. 저 주황색 잘 안 입어요. 가끔 입는 겁니다. 가끔. 입을 때마다 보셔가지고. 맞아요. 상속자들 느낌. 상속자들 재밌게 봤죠. 노래 추천. 아, 잠깐. 생각해보니까 제가 동청곡 안 한 지 좀 오래됐네요. 제가 빠른 시일 내로 동청곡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저녁 시간에 <clears throat> 잠깐 켜봤는데 2,500분이나 보고 계시네. 그럼 저녁은 드셨나요? 저는 이제 곧 저녁을 먹고 연습을 하러 가볼 겁니다. 아, 손등에 아까 몰랐는데 어디 긁혀가지고 아주 살짝 티도 안 날 만큼 다쳤어. 저녁 추천! 저녁은 더우니까 냉모밀 추천합니다. 더울 땐 무조건 시원한 걸로. 그럼 제가 빨리 기타를 연습해가지고 언젠간 완곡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요즘 파고 있는 가수분이 계신데 외국의 에드시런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제가 그 가수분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통기타 거의 또 노래가 통기타 어쿠스틱 노래가 많아가지고 연습을 다 하고 있는데 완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희준이랑 같이 버스킹 저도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 사실 버스킹은 <laughs> 열심히 해봐야죠. 제가 열심히 해서 버스킹도 가능하게. 제가 진짜 너무 오랜만에 기타를 잡아보니까 진짜 예전에 하던 게 다 손이 다 굳어가지고 한 곡도 지금 거의 안주를 할까 말까라. 아, 오늘 동구 데뷔가 150일이에요? 아, 벌써 그렇게 됐구나. 감사합니다.
굳은 살 베개야 기타 치지. 굳은 살 베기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이게 기타는 계속 연습을 하고 싶은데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한 몇 시간 하다 보면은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제 친오빠가 오빠랑 동갑인데 친구하고 싶대요. 친구하자고 전해주세요. 동구 베이스. 저 베이스는, 근데 베이스는 그래도 나름 기타랑 좀 비슷한 게 많아서 할 수는 있는데, 일단 저는 약간 하나라도 좀 제대로 하고 보자라는 마인드라 기타라도 일단 좀 제대로 연습을 해보고 다음 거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치면서 노래 또 해봐야죠. 네. 동구 금발 생각 있나요? 금발, 금발. 사실 제가 예전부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금발인데, 지훈이가 론리나잇 할 때 했던 그 자켓 사진에서 지훈이 머리 색깔 기억하시죠? 그 약간 금발은 아니고 약간 자몽? 약간 자몽 비슷한 색깔인데 그 색깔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나중에 도전해보고 싶은 거긴 한데 조금 걱정이 되네요. 괜히 했다가 안 어울리면은 큰일 나니까. 근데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색깔이에요. 언젠가는 염색을 딱 해서 제가 나타날 날이 있을 겁니다. <laughs> 그것도 주황색이잖아. 주황색은 아니고 약간 자몽색, 자몽. 도전을 해볼게요, 나중에.
사실 제가 안 어울릴 것 같아서도 있는데 이제 걱정되는 게 뭔가 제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그런 머리를 딱 하고 밖에 나가면은 뭔가 너무 튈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그런 것도 좀 괜히 좀 부담스럽고 사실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긴 한데 약간 괜히 저 혼자 찔리는, 뭔지 알죠? 그래도 한번 나중에 도전해볼게요. 안 그래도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해보고 싶다고 저희 스태프님한테. 근데 저 탈색을 했었어요, 한번. 그 론리나잇 할 때 제가 블루, 다크 블루 했잖아요. 그것도 블루 색깔을 입혀야 돼가지고 탈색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탈색을 잠깐 했을 때 저의 어설픈 금발을 한번 봤거든요. 그걸 보고 조금 자신감이 좀 없어졌었어요, 사실. 근데 또 그냥 탈색 한번 한 거랑 색깔 입힌 거랑 또 다르니까 한번 해봐야죠. 나도 블루 하고 싶어. 근데 제가 블루를 해봤잖아요. 당부드릴 게 있는 게 제가 블루를 하고 그때 이제 안무 레슨을 하고 뭐 안무 레슨을 하던지 뭐 이제 음방에서 춤을 추면 땀이 나잖아요. 자꾸 파란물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파란물 때문에 버린 옷이 진짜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파란 땀 나요, 진짜. 그런 색깔 있는 게 그게 좀 안 좋다고. 열심히 레슨하고 나니까 흰 티가 파란색이 돼 있길래 파란물 엄청 떨어져요. 또 땀이 많아가지고 춤추면 안 지워지죠. 다 버렸죠. 연습 가기 전에 잠깐 키려고 했는데 벌써 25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도 얼른 저녁 드시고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제 밥을 먹고 나가서 밥 먹고 연습을 하러 가봐야죠.
연습 파이팅, 파이팅. 고마워요. 나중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 연습하고 올게요. 빠빠. 안녕.